오늘은 남효길 선생님과 다솔사에 왔습니다. 다솔사. 야, 네, 오래된 절입니다.
이게 신라 때 절입니까? 아, 근데 저 천년고찰이라든가 뭐 이랬어 같은데.
네.
아, 천년고찰 같으면,
그, 부처님이 본당에 모셔져 있지 않는 적멸보궁, 살이 있는, 예, 진신살이 있는, 어.
아, 사리, 적멸보궁. 아, 근데 사리가 그렇게 많나? 진,
부처님이 서말 서대 나왔습니다.
근데 진신사리 맞아요?
네, 네, 서말 서대 나왔다니까. 가져온 거지, 인도에서.
어떨 때 보면 그거는 진짜 맞나 이런 생각하는데.
<laughs> 사실 뭐 알 수는 없죠.
그러니까. 부처님의 진신사리는, 어, 그게.
이게 부처님 온몸이 살이었다고 보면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 개념, 그 기본적인 뭐 옥구슬 이런 개념보다는 뭐 뼈든 뭐 이거 다 살이죠.
예. 뼈조각이죠, 뼈조각, 뼈조각.
맞죠?
예. 이게 옛날에는 그 고열로 사람을 안 태우고 그냥 살만 태우니까 뼈가 다 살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하. 음.
잘 안 탄 뼈조각.
맞아, 맞아.
<laughs>
근데 요즘에는 많이 태우면 그 분명히
사라집니다.
근데 옛날 같으면 그래 되겠다.
그 이제 그 선생님들.
다리 할 때.